그래, 요건 사자. 요거는 못 참지. 요거는 일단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상 갈아입고, 이렇게 의상을 <clears throat> 구입을 하면은 전투력이 또 오르고요. 고양이 머리띠. 요건 별도인가? 천다이아, 패션 마스크, 토끼 머리띠. 요거 하나 더 사볼까? 자, 요거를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교복으로 바뀌게 되고, 토끼 머리띠도 적용이 되나 같이? 오, 같이 적용되네. 오, 좋아 좋아. 마스크도 낄까? 아, 마스크 탐나는데? 의상. 오, 마스크 괜찮네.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요런 의상은 못 참죠. 이런 건 사줘야지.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캐릭터를 좀 꾸며봤고, 아, 이쁘다. 오, 이뻐 이뻐. 마음에 들어. 좋아 좋아. 이런 현대 의상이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쁜 것 같아. 이 현대 의상이. 염색약 상자. 이건 뭐야? 이거 염색약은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쓰면은 뭐가 바뀌나? 한번 써볼까? 아, 오, 요렇게. 오, 의상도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가 있네. 오, 오, 이뻐 이뻐. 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구나. 오, 이쁜데? 이거 이쁘다. 그리고 2번 치마. 좀 촌스럽고. 그냥 치마는 하지 말자. 아, 이건 넥타이구나. 넥타이. 넥타이도 별로. 일단은 의상 여기 이거 적용하고요. 아니야, 요거는 그냥 그대로 하는 게 낫겠다. 자, 일단은 요렇게 해볼게요. 이 염색약이 머리는 안 되나? 머리 색상은? 염색약 전부 다 써보자. 자, 캐릭터를 조금만 더 꾸며볼게요. 염색약이 어딨지? 기타에 있나?
자, 치마. 2번이 치마구나. 노란색. 오, 이거 뭔가 산뜻한데? 잠깐만, 이거 너무 조금 눈뽕이고. 요것도 괜찮다. 요것도 나쁘지 않네. 근데 노랑 치마 이쁜데? 노란 치마. 그래, 요걸로 하자, 요거. 자, 요걸로 하고 3번. 이건 넥타이죠? 에이, 넥타이는 그냥 원래가 낫다. 요렇게 일단은 염색 적용. 이뻐 이뻐. 마스크. 아니, 마스크도 그냥 검은색이 낫다. 자, 요렇게 일단은 염색을 적용했습니다. 오, 캐릭터 이뻐졌어. 오, 산뜻해. 지금 딱 봄과 잘 어울리는 그런 의상이죠. 이거 다 합성 한번 해볼까? 꽤 많이 모였는데? 깔끔하게 실패. 자, 여기에서 총 4번인데 희귀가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자, 좌딱 우딱. 좌딱 하나만. 실패? 아씨, 뭐야. 오, 하나 성공. 오, 2개 성공. 전투도 올랐고, 장판이라서. 자, 한 번 더. 유일도 빨간색 돌로 나와. 아, 오, 좋아 좋아. 희귀. 자, 요렇게 되면은 총 두 번의 도전인데 과연 영웅이 나올 것인가? 20% 확률입니다. 확률은. 제발 영웅 하나만. 오, 나왔다. 좋아, 나쁘지 않아. 하나 더? 뭐야 이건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영웅 2마리 나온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오, 영웅 2개 나왔어. 근데 왜 똑같은 거 나오냐? 자, 일단 요거 하나 확정하고, 이건 돌리는 게 낫겠지? 어차피 50다이밖에 안 하니까. 그래, 돌리자.
재합성? 잠깐만. 트리보 일단은 옵션을 좀 볼게요. 아로아가 공격 민첩, 공격 민첩 강인함, HP 피해 반사, 공격력 50. 요게 더 좋네, 아로아가. 그리고 또 아까 그게 뭐였지? 트리보 민첩 강인함, 회복력, 공격력. 이 중에서는 뭐가 좋은 거야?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네. 그냥 다 비슷한가? 이거 한번 변경해봐. 75 다이아인데? 한 번만 더 돌려보자 그럼. 한 번만. 근데 중복 나와버리면 또 난감하긴 한데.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한 번만. 아, 또 얘 나왔어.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TT. 예. 피업이네, 피업. 나 그냥 이거 합성할게. 어차피 이거 피해 반사 확률이 있으니까, 얘가 있으니까, 이거 그냥 확정할게요. 그리고 전투력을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얘 그냥 확정. 2200 올라갔고요. 37만. 좋아. 이렇게 해서 37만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